안녕하세요, 정욱쌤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건전지 모듈과 엘이디 모듈 그리고 이 자석 커넥터를 가지고 도체를 찾는 로봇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이 두 가지 건전지 모듈하고 엘이디 모듈, 그리고 자석 커넥터, 그리고 이 종이 박스. 요거는 제가 어제 마카롱을 샀더니 이 박스에 담아주더라고요. 그래서 마카롱 박스를 이용해서 그 로봇 본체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칼이 필요합니다. 칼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로봇을 꾸밀 수 있는 펜, 그리고 뭐 주변에 있는 물체들, 이제 다양한 이제 물체 중에 도체하고 부도체를 찾아야 되니까요. 이걸 한번 가지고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이 건전지하고 엘이디를 연결을 하는데요. 극성을 맞춰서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저, 자석 커넥터를 마이너스 하나 붙이고, 그리고 엘이디 마이너스를 붙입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끝! 이게 핵심입니다. 이렇게 지금 연결했고요. 그리고 요 선 나오죠. 자석, 자석 커넥터 이 양쪽에 물체를 갖다 대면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어, 박스는 주변에 아무 박스 이용을 하셔도 돼요. 박스 이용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자석 커넥터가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칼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사용하기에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옆에 있는 아빠, 엄마한테 좀 도움을 받으면 될 것 같고요. 아무데나 X자로 홈축을 냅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나 내고, 그리고 또 냅니다. 칼을 사용할 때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X자로 구멍이 나 있고, 반대쪽에도 또 X 표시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는 이제 눈, 로봇의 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도 이 칼을 사용해야 되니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어, 웃는, 웃는 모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긋빵긋 웃는.
보시면 얘가 이렇게 가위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손으로 뜯어도 돼요. 그냥 편한 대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얘 가위가 잘, 칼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한쪽 눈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한쪽 눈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또 반대쪽 눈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모양, 눈을 만들어도 되고, 뭐 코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구멍을 뚫어도 됩니다. 제가 이 눈을 왜 이렇게 뚫으냐면 이 박스 안에다가 엘이디를 집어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확인할 건데, 이렇게 구멍을 내서 이 불빛이, 이 구멍으로 이제 불빛이 나오는 걸 확인하면서 이제 불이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를 알아보려고 이렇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구멍이 나 있죠. 구멍이 나 있고, 그냥 이렇게 하기에는 아쉬우니까 여기다가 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짠! 이렇게 <laughs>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박스 안에다가 아까 건전지하고 엘이디를 연결한 이 자석, 요 있죠? 이 부품을 이 박스 안에다가 그냥 집어넣으면 됩니다. 보시면 그냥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고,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양쪽으로 구멍을 뚫었잖아요. 구멍, X로 뚫은 구멍에다가 자석 커넥터 단자를 빼줍니다. 이렇게 쏙 해서 한쪽을 쏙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뺄 때 건전지 모듈하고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해주시고, 만약에 떨어지면 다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 반대쪽도 구멍으로 쏙 이렇게 구멍을 쏙 빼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줬는데요. 이렇게 연결하고 나서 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도체를 찾는 로봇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럼 도체를 어떻게 찾을까요? 도체를 한번 찾아볼까요? 우선 여기 테이블, 이 테이블이 도체인지 부도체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할 때 이 얘는 여기 보시면 금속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딱 붙여보면 불이 켜지나요? 불이 안 켜지죠. 이 불이 안 켜지니까 이 테이블은 부도체입니다. 그리고 여기 저희가 우리 밥 먹을 때 많이 쓰는 숟가락이죠. 이 숟가락은 도체일까요? 부도체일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놔두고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딱딱 붙여서 불이 들어오나요? 지금 불이 들어오죠. 여기 눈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숟가락은 도체네요. 그 다음에 또 뭘 해볼까요? 어, 주변에 있는 물체들을 서로 다 해서 불이 들어오면 도체, 안 들어오면 부도체, 이렇게 도체를 찾는 로봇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선생님은 이렇게 그냥 좀 이렇게 <laughs> 모양이 안 예쁘게 만들어 봤는데, 우리 학생들은 한번 집에서 그 박스나 아니면 뭐 종이컵을 이용해서 좀 더 예쁘고 멋진 로봇을, 도체를 찾을 수 있는 로봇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도체를 찾는 로봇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뭘 만들어 볼까요? 다음에는 음, 종이, 이 종이를 이용해서 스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